부동산 자산관리 조민기 전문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어떤 물건 준비하셨나요?
네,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 추천하고 싶은 이제 매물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. 이 안정성과 수익성에 좀 포커스, 목적을 둔 이 매물인데, 하나는 이제 옥길 지구에 병의원으로 선임대된 이 상가 물건 하나 좀 표현을 해드리고요.
음,
두 번째는 서울입니다. 이 황금 노선이라고 하는 구 호선 등촌역에 위치하고 있는 오피스텔 물건 준비했습니다.
네, 오늘은 안정성과 수익성에 기반을 둔 두 가지 물건 준비했는데요. 첫 번째 물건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매물은 부천시 옥길지구의 선임대 분양상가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준공을 앞두고 있는 이곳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 층 규모로 지어지는데요. 옥길지구 내 최고 의료시설의 임대가 이미 확정되어 있는 만큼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매물입니다. 가격 궁금하시죠? 상가의 분양가는 삼억 사천구백만 원이며 예상 임대 가격은 삼천만 원에 월 백육십만 원으로 대출을 활용할 경우 일억 사천사백오십만 원으로 투자해 볼 수 있는 매물입니다. 네, 첫 번째 소개해드린 매물은 부천 옥길지구로 한번 가볼 텐데요. 신규 신도시잖아요. 이 옥길지구 어디에 위치해 있는 건가요?
네. 어, 일단 이 우리가 동서남북으로 보면요, 이 서울 입지로 보면 서쪽에 좀 위치를 하고 있는데, 이 주변 자체가요, 이 부천, 뭐 시흥, 광명, 그리고 서울에 있는 구로구에 딱 둘러싸여 있는 곳에 위치를 좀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.
음, 음.
자, 이게 주변 자체가 또 이 교통이 상당히 좀 편리한데, 지하철 기준으로 보면 뭐 일 호선, 칠 호선, 또 이 서해 이 복선 전철 노선까지도 다 두루 갖추고 있어서 어, 상당히 뭐 사통팔달 교통인데, 자, 여기에 이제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서울 외곽 순환 고속도로 또 제이 경인 고속도로들도 가깝다 보니까 뭐 서울권뿐만 아니라 수도권의 진출입도 상당히 용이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자, 여기 옥길지구가 분명히 미니 신도시급이긴 하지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미 입주가, 특히 아파트 주거단지 같은 경우에는 입주가 또 완료가 되다 보니까 생활 편의시설이 이미 확충, 완비가 돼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고요. 자, 오늘 소개하는 바로 이 입지가요, 옥길지구 내에서도 이 아파트 단지가 아니라 바로 테크노밸리 업무지구 내에 중심 상권지의 위치를 좀 하고 있는데, 자, 주변을 한번 둘러보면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이 관공서, 경찰서, 시립도서관, 주민센터, 거기에 또 녹지 공간인 생태공원까지도 돼 있는, 그래서 복합 주거 생활권의 입지를 갖추고 있다는 부분인데, 자, 여기 옥길지구가요, 이 작은 단지가 아닙니다. 이 주거지역만 놓고 보더라도 약 한 구천오백여 세대의 아파트가 입주를 완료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상권 수요가 풍부한 그런 입지라는 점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, 옥길지구 내에서도 주요 업무지구에 포함된다는 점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미 만여 세대에 가까운 아파트도 입주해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도 풍부할 것 같습니다. 매물지 인근에 아무래도 현장 내에 많은 분들이 입주를 하셨기 때문에 임차 수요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
네.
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?
그렇습니다. 자, 일단 뭐 가장 제가 이제 부동산 투자의 두 가지 원칙 얘기를 꼭 드리는 게 인구와 정책 얘기를 드리는데, 자, 일단 인구 얘기를 좀 살펴보니까, 자, 삼, 사십 대 전체 연령대 분포를 놓고 보니까 삼, 사십 대의 연령대 분포가, 자, 전국 기준과 지금 옥길지구를 한번 딱 놓고 보니까 전국 기준은 약 한 합쳐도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, 자, 여기 옥길지구 전체 합쳐보니까 삼, 사십 대가 삼십칠 퍼센트의 이 퍼센테이지로 보면 중년층 정도, 청년층에서 중년층 정도가 많이 모여있는 동네다라는 점을 설명을 드리고, 그만큼 이 생활, 소비 패턴이 좀 높은 가족 단위의 거주지 그런 인구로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상권이 더욱 활성화되는 지역이라는 부분.
그렇죠. 음.
그리고 이 옥길지구 자체 내에요, 뭐 구천오백여 세대가 이미 이 배후 상권이 들어가 있는데, 자, 여기 조금만 더 넓혀보면요, 바로 부천 범박동뿐만 아니라 항동지구도 여기에 같이 들어가는데, 여기에 약 한 일만 칠천여 세대의 또 배후 상권 수요가 합쳐지고요. 자, 여기 옥길지구 자체가 아파트 잠만 자는 베드타운이 아닙니다. 바로 여기 테크노밸리가 또 있다 보니까 테크노밸리 내에 고정수요, 그러면서도 유동수요, 이런 임대수요, 상권수요 다 흡수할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.
네, 배후 상권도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옥길지구 내 중심에 위치한 상가입니다. 아무래도 기업체의 인구 수요도 굉장히 풍부할 것 같아가지고 안정적으로 보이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건물의 특징들도 꼼꼼히 살펴봐야 되잖아요. 건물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지어지나요?
그렇습니다. 네, 자, 지금 이 물건, 이 매물은요, 아직 이제 지어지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달에 이제 준공 예정에 있는데, 지하 삼 층에 지상 십 층 정도의 건물 규모인데, 자, 여기는요, 그냥 단순한 상가만 구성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위에 지상층으로는요, 지식산업센터, 결국은 이제 테크노 이 기업체가 들어가는 이 지식산업센터로 구성이 되면서, 자, 이 건물의 위치가 사면이 도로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내부에 여섯 개 출입문으로 이 고객들의 동선을 아주 풍부하게 확보를 해놨다는 것이 특징이면서, 더 중요한 부분이 바로 안정성인데, 자, 이미 대형 병원의 입점이, 자, 이제 지금 공사를 시작하는데도 입점이 확정이 됐다는 것이 더욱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. 자, 여기 각 층별로 보면요, 다양한 업종으로 임대가 구성이 되는데, 자, 지하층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식산업센터 내에 이 종업원들에 따른 뭐 식당가라든가 아니면 사무용품 같은 거로 구성이 되고요. 뭐 일 층은 당연히 생활 편의시설로 들어가고, 이 층이 지금 전체, 전층이 다 병의원으로 임대가 확정이 됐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안정성에 유리하다는 점 설명드리고, 자, 오늘 소개하는 바로 이 매물, 바로 이 층에 있는 이백사십일 호 기준이었는데, 자, 여기요, 상가 면적이 상당히 큽니다. 분양 면적만 놓고 보더라도 백오 제곱미터가 되는데, 자, 이 층 전체가 십 년 임대차, 이 분양 임대 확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만큼 십 년이라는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임대 수익을 창출한다는 장점이 있고요. 옥길지구 내의 기준으로 놓고 보더라도요, 이 최대 병원 시설이기 때문에 최대 의료시설이라는 점을 더 강조드리겠습니다.
네, 아무래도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시는 분들의 최고 일 순위가 바로 임대가 확정된 거를 찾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런 부분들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 물건 바로 임대 수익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?
뭐 일단 뭐 두 가지 측면입니다. 뭐 가장 이제 첫 번째가 안전적으로 이미 임대차가 그것도 병의원으로 검진센터로 임대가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중장기적으로 임대 수익을 창출하는 전략으로 일단 첫 번째 전략을 말씀을 드리겠고, 자, 두 번째는요, 어, 결과적으로 테크노밸리라는 부분에 임대 수요가 되다 보니까 결국은 입지가 중요한데 바로 입지의 프리미엄, 결국은 시세 차익도 가능하다는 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전략으로 좀 한번 접근을 해보시라는 점을 제안을 드리고, 자, 가격적인 부분, 자, 한 그 상가 기준의 이 분양가 삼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. 현재 임대가 확정이 된 거를 설명드리니까 보증금 기준으로 삼천만 원에 월 백육십만 원이 뭐 지금 시, 시세 자체가 아니라 확정이 됐다는 얘기 드리겠고요. 자, 대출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 대출 일억 칠천사백오십만 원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출금과 보증금을 적용했을 때에는 실제 들어가는 실투자금 일억 사천사백오십만 원이면 가능하다는 점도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, 이런 활용 전략들도 꼼꼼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요즘 같은 시기에는 관망세가 짙은 시장이 이어지지만 또 이런 수익형 부동산, 상가 물건에 특히나 투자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잖아요. 유의해야 될 사항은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?
어, 기본적으로요. 뭐 지금 제가 이제 상권 수요, 중장기적으로 안정성, 아, 솔직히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의 포인트들은 되게 많이 있는데, 자, 이 부분들 중요한 게 확인을 하시라는 얘기를 제가 꼭 드리거든요.
음.
그래서 현장에 반드시 가셔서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, 자, 옥길지구나 새로운 미니 신도시 가보시면 인프라가 안 돼 있는 데가 너무 많거든요. 자, 그래서 현장에 가셔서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이, 자, 일단 배후 세대에 있는 인구가 그만큼 많이 들어와 있는지, 그래서 입주 세대 기준으로 한번 인구에 어떻게 조성돼 있는지, 그리고 또 하나, 지금 여기는 상가입니다. 결국은 상권이 만들어지는 컨셉에서는요, 이게 과연 주거 배후로만 갈 건지 아니면 복합, 뭐 문화라든가 쇼핑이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, 그러면 일반적으로 직장인이 많은 데에는 주말 상권 안 되거든요. 자, 근데 여기는 주거 기준하고, 그러니까 아파트 기준하고 이런 게 들어가니까 삼백육십오 일 상권이 되는지 반드시 현장에서 꼭 확인하시고요. 두 번째는 가격.
현장에서 또 가격 부분, 분양가 분명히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론으로 직접 확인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가능하시다 그러면 뭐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희 전문가들하고 좀 심도 있는 상담을 통해서 슬기로운 투자를 하시라는 것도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무래도 꼭 현장을 방문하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지금 바로 공이 이천에 사팔구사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